오늘은 둥근 호박을 이용한 호박젓국찌를 얼큰하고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요즘에 둥근 호박이 이렇게 맛있는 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. 단돈 천이백 원, 천오백 원이면 푸짐한 한 끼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호박을 양쪽 끝은 잘라주시고요. 자, 호박을 너무 얇게 써시면 맛이 없어요. 이런 호박은 좀 도톰하게 썰어 주시는데요. 한 입에 쏙쏙 들어갈 정도만 이렇게 해서 도톰하게 도톰하게 좀 썰어 주셔야지 입에 딱 넣으면 식감이 사르륵 녹으면서 아주 맛있죠. 양파 반 개가 들어갑니다. 양파도 적당한 크기로 썰어줍니다. 붙어있는 건 좀 분리시켜 주시고요. 청양고추 네 개, 홍고추 한 개가 들어갑니다. 동글동글하게 썰어줍니다. 대파 한 줄 들어갑니다. 대파도 동글동글하게 썰어줍니다. 호박 썰어 놓은 거에 새우젓을 넣고 미리 간을 해 놓을 거예요. 그럼 호박에 싹 스며들어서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새우젓 한 숟가락을 넣습니다. 감칠맛을 위해서 어간장 두 숟가락, 세 숟가락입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양념을 여기 다 해서 바글바글 끓여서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. 자, 고춧가루 한 숟가락. 고춧가루도 텁텁하기 쉬우니까 많이 넣을 필요 없이 한 숟가락만 딱 넣으세요. 청양고추가 들어가니까 국물 맛이 깔끔하게 그렇게 드셔야 됩니다. 그리고 미림입니다. 세 숟가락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서 간이 배게 좀 두적두적 섞어 놓습니다. 골고루 섞어서 이렇게 해 놓으세요. 자, 냄비를 준비하시고 양념 해 놓은 호박을 바로 부어줍니다. 쉬우면서도 맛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다시마 멸치 육수 사백 밀리리터 내놓았습니다. 양념이 아까우니까 한번 흔들어서 헹궈서 부어줍니다. 육수는 사백 밀리리터 다 부어주세요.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강불로 올려주시고 바글바글 끓이는데 여기다 미리 넣는 거는 양파 미리 넣어주시고요.
또 청양고추 미리 넣어주세요. 그리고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육수물을 또 호박이 익으면서 수분이 나오기 때문에 많이 넣지 않았어요. 국물을 많이 드실 분들은 육수 양을 조금 늘려서 부셔도 괜찮아요. 이렇게 하고 뚜껑을 닫고 한 소끔만 바글바글 끓여줍니다. 아, 정말 얼큰하고 맛있는 냄새가 확 올라오고 있어요. 자, 호박은 이렇게 양념을 해놨기 때문에 너무 끓이면 호박이 맛이 없어요. 죽사발이 돼버립니다. 그러니까 딱 바글바글 끓고 나서 오 분 정도만 끓이세요. 색깔이 초록색으로 파랗게 올라오면서 아주 얼큰하고 칼칼한 밥도둑입니다. 이쯤에서 이제 대파 썰어 놓은 거 넣어주세요. 적당히 오 분 정도 익히시다가 불을 끄고, 네, 바로 드시면은 호박이 좀 씹으면서 물컹거리지 않고 살캉살캉 씹히는 맛이 나죠. 그렇게 하셔야지 정말 맛있어요. 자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서 불을 꺼주시고요. 자, 호박이 아주 물르지 않았죠. 팍 물러버리면 맛이 없습니다. 이 정도만 딱 익혀서 드셔보세요. 밥과 함께 밥 두 공기는 거뜬히 사라집니다. 정말 맛있어요. 네, 오늘은 맛있는 호박젓국지 얼큰하고 맛있게 끓여보았습니다. 맛있게 끓여 드시면 여름에 입맛도 확 돌아올 것 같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항상 건강하세요. 감사합니다.